근데 이 모든 게 다 인스타그램 하나로 시작이 됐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만 알고 싶은 채널 담백한 브랜딩 드로우앤드류입니다. <laughs> 어떤 구독자님이 이걸로 밀고 나가라고 해주셨어요. 오늘은 제가 미국에서 살면서 인스타그램이 제게 가져다준 세 가지 기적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우선 이 세 가지 기적이 먼저 뭔지 말씀드리고 이야기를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인스타그램 마케팅을 통해서 제가 디자인한 제품이 대형 브랜드에게 팔리고 솔드 아웃된 이야기. 두 번째, 인스타그램으로 퍼스널 브랜딩을 해서 미국에서 인플루언서가 된 이야기. 세 번째, 인스타그램으로 미국에서 취업에 성공하고 정식으로 비자 스폰을 받은 이야기. 그렇게 제 채널의 키워드를 5가지 생각해봤어요. 인스타그램 마케팅, 퍼스널 브랜딩, 해외 취업, 글로벌 마인드셋. 그러면 이제부터 제가 이렇게 채널 방향을 잡게 된 이유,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제 첫 유튜브 영상이었죠. 미국에 인턴으로 왔다가 인플루언서가 되었다. 이거 진짜 <laughs> 재미가 없는데 봐주신 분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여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처음에 미국에 인턴으로 왔어요. 그때 아직 졸업도 안 한 상태였고 경력이라고 할 것도 없고 그냥 졸업 전에 미국에서 1년 살아보자 이렇게 마음 먹고 왔는데 그렇게 다니고 있던 회사에서 잘릴 기회가 온 거죠. 거기서 저는 운이 너무 좋게 다른 회사를 찾아서 이직을 하게 됐어요. 인턴 주제에 경력 인턴으로. <laughs> 그리고 그곳에서 제 인생을 바꾼 인스타그램을 만나게 됩니다. 이곳이 stationery, 문구를 만드는 회사였어요. 스타트업이라고 하는데 보스가 이 업계에 대해서 1도 모르는 거예요. 디자인도 모르고 마케팅도 모르고 세일즈도 모르고, 저는 그렇게 생초짜 인턴에서 이 회사 디자인을 전부 책임져야 되는 디자이너가 됐어요. 그때 직원이 보스, 마케팅, 저 딱 직원 3명. <laughs> 그러니 뭐가 되겠습니까? 그냥 맨바닥에 헤딩한 거예요. 그렇게 저희 회사의 첫 트레이드 쇼는 폭망. 완전 완전 폭망. 아무것도 못 팔고. 그리고 그렇게 반년이 지났을 때였을까요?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다 같이 머리를 싸매고 고민을 하다가 인스타그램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자고 하게 돼요. 그래서 저희가 이 인스타그램을 하려고 조명도 사고 이것저것 사다가 사진을 이렇게 이쁘게 찍기 시작했어요. 와, 이것 때문에 제가 막 여기저기 막 물건들 사러 댕기고 다시 샀던 거 환불하러 다니고 막 엄청 고생을 했는데, 그때 했던 게 제가 지금 인스타그램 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았죠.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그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은 나중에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열심히 디자인도 하고 사진도 찍고 인스타도 관리하고 그러던 중 제 디자이너 커리어에서 가장 기억에 남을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바로 Anthropologie라는 대형 브랜드에서 이메일을 받게 돼요. 한국에서는 안 유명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혹시 Urban Outfitters 아시나요? 그 패션 리테일 샵으로 되게 유명한 데죠. 거기랑 이제 같은 회사인데 이 Urban Outfitters보다 연령층이 좀 높고 가격대가 높은 브랜드예요. 이게 미국의 매장도 많고 그 값비싼 브랜드를 취급하는 곳인데 여기서 제가 디자인한 제품을 사간 거예요. 저희는 여기가 워낙 대형 브랜드다 보니까 아예 그 시도조차 할 생각도 못했는데 거기서 저희 제품을 인스타그램으로 보고 연락이 온 거죠. 완전 쩌리일 때, 그때 막 팔로워 10K도 안 됐을 때였어요. 그 뒤부터였을까요?
다른 회사들에서 막 연락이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해 2016년 제가 뉴욕에 첫 출장을 가게 됩니다. 제가 2008년 여름에 뉴욕에서 일하고 있는 제 사촌 누나를 보러 미국에 처음 갔어요. 그때 제가 대학교 1학년이었거든요. 그때 뉴욕에서 일하고 있는 누나가 너무 대단해 보이는 거예요. 너무 멋있고. 그리고 그때 뉴욕은 저에게 굉장히 막 꿈의 도시였어요. 그렇게 뉴욕 여행을 하면서 제 사촌 누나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누나, 나 여기 꼭 다시 올 거야. 근데 제가 그렇게 얘기하고 나서 딱 8년이 지나고 저는 뉴욕에 그래픽 디자이너로 첫 출장을 가게 됩니다. 그리고 뉴욕에 있는 안소로폴로지 매장에서 제가 디자인한 제품을 손에 딱 쥐는데 그때 감동이 진짜 지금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처음 간 매장에는 제 제품이 다 팔려서 없는 거예요. 그 20분을 더 걸어가서 다른 매장에 가서 봤거든요. 또 제가 혼자 갔어요. 그런데 이게 너무 좋으니까 제 주변 사람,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들한테 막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이거 내가 디자인한 거다? 이거 내가 만든 거다? 이런 식으로. <laughs> 그날 처음 깨달았어요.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그때 제가 팔았던 제품이 이 플래너예요. 그 뒤로 이 플래너는 지금까지도 이 브랜드를 먹여 살리고 있는 베스트셀러로 지금 6가지 색깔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 플래너를 모티브로 한 다른 제품들도 많이 나왔어요. 그렇게 인플루언서들 사이에서도 유행처럼 번지기 시작해서 버즈피드나 팝슈가 같은 대형 미디어 업체에서도 기사로 나오기도 하고 또 저희 브랜드 제품이 지상파와 TV에서 나오기도 하고요. 이 모든 게 다 이 인스타그램에서 시작이 된 거예요. 세일즈하는 사람도 없었고 그 회사의 커넥션도 없었고 이 안소로폴로지, 버즈피드, 투데이쇼 그들이 저희를 찾아온 거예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그렇게 제가 이 인스타그램 마케팅의 힘을 경험하고 나서 이 소셜미디어에 더 관심을 갖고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두 번째는 퍼스널 브랜딩. 제가 이렇게 회사에서 좋은 성과를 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자존감이 되게 낮았어요. 그때 제가 머릿속에 항상 가지고 있었던 게, 아, 나는 이방인이야. 나는 남들보다 영어가 부족해. 나는 미국 학벌이 없어. 이렇게 제가 만든 그 핑계라고 볼 수 있죠. 그런 것들을 갖고 있었어요. 그래서 회사가 조금씩 커지고 그리고 제 위치가 올라가는데도 정작 제 자존감은 바닥이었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저에게 이런 여러 가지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항상 이렇게 뒤에 서고 자꾸 안 나서려고 하고 그랬었어요. 그러다가 저희 회사에 새로운 매니저가 들어오면서 저랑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은 이제 저희 보스의 친구였고 그렇게 저는 이 회사에서 잘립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다짐을 해요. 나 스스로 브랜딩을 하자. 모든 기준은 나로 잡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내 장점이 뭔지, 그리고 그것을 최대한 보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그렇게 저는 남들한테 저를 더 표현하기 시작했어요. 내 의견도 얘기하고 내 생각도 공유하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응원도 해주고 멋있다고 해주고 재능 있다고 해주고, 그렇게 제 단점들을 인정을 하고 제 장점들을 부각시키려고 노력을 하니까 저절로 퍼스널 브랜딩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자존감도 조금씩 조금씩 높아지고, 그랬더니 정말 신기하게도요, 기회들이 더 많이 오게 됐어요. 그렇게 제가 당당해지니까 브랜드들한테도 연락을 해보자, 그렇게 메일을 보내기 시작했어요. 근데 더 신기한 거는 그 메일을 받고 저한테 연락이 다시 오는 거예요. 그렇게 브랜드들한테 협찬을 받기 시작하니까 작년 한 해 동안 정말 협찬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막 샴푸도 받고 모자도 받고 선글라스, 안경, 뭐 진동 칫솔, 치약, 그리고 치아 미백하는 기계, 화장품도 그때 영상 제가 보여드렸죠. 이만큼 받은 거. 그리고 뭐 시계, 팔찌, 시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오늘도 하나 시계 브랜드 연락 왔는데, 그리고 옷도 뭐 자켓도 받고, 뭐 티셔츠도 많이 받고, 바지도 받고, 속옷도 받고, 뭐 양말도 받고, 신발도 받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진짜 안 받아본 게 없는 것 같아요. 거기에 먹을 것도 진짜 많이 받죠. 뭐 향수, 그리고 기프트 카드도 받고, 키보드도 받고. 이게 너무 그냥 신기한 거예요. 그렇게 평범하게 학교 다니던 애가, 그것도 자기 나라도 아닌데 브랜드들한테 협찬을 받고, 이게 저도 생각할수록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게 다 인스타그램 하나로 시작이 됐어요. 너무 신기하죠? 그게 제 두 번째 기적이었고, 이제 세 번째가 바로 취업이에요. 제가 사실 그 인스타그램 하나로 취업을 한 건 아니에요. 그건 분명한데 인스타그램이 정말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회사를 여기저기 면접을 보러 다닐 때마다 제 인스타그램에 대한 질문을 꼭 받았어요. 왜냐면 보통 회사들이 인터뷰까지 보게 되면 그 사람 소셜미디어를 확인을 해요. 그런데 저는 그걸 아예 대놓고 그냥 제 이력서에 딱 아이디를 딱 넣어놨어요. 난 당당하니까. <laughs> 그러면 꼭 질문이 들어와요, 이거에 대해서. 그럼 또 제가 할 말이 많잖아요, 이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그 자신 있게 얘기를 한 거죠. 뭐 알고리즘도 얘기하고, 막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거 그냥 그대로 그냥 영어로 얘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저희 보스도 저를 좋게 보고 제가 이 회사에 입사를 하게 됐죠. 그리고 비자도 스폰해주고. 진짜 미국에 취업 관심 있으신 분들, 유학생분들 진짜 비자 스폰 받기가 되게 힘들어요. 이게 해주는 것도 잘 없고, 뭐 능력을 인정받으면 쉽게 받으시는 분도 있는데, 보통 회사들에서 부담해야 되는 돈도 있고 뭐 서류 작업도 많고 그래서 잘 안 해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유학생들은 뭐 졸업하고 나서 한국 회사 같은 데 일하면서 자기가 돈 내고 비자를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게 한국 회사들이 그 비자 스폰을 이용해서 유학생들 노예처럼 부려먹고, 진짜 그게 현실이에요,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TV에 보시는 뭐 구글에 입사하고 애플에 입사하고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진짜 진짜 극소수고 정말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저는 뭐 그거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지만 제 능력을 인정받고 대우받으면서 일하고 있다는 거에 되게 감사하고, 이 감사한 마음을 제 구독자님들과 나누면서 여러분도 할 수 있다고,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것들 최대한 재밌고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 인스타그램 마케팅, 퍼스널 브랜딩, 그리고 글로벌 마인드셋, 자존감 다 챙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제 영상들 보시고 우리나라에 있는 많은 분들이 사업도 번창하시고 커리어도 쌓고 해외 취업도 하시고 인플루언서도 성공하셔서 우리 다 같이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그게 제 인스타그램이 가져다준 네 번째 기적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긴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그럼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배지민이 저 협찬해줄 때까지 이거 할 거예요.